친구들 안녕! 말씀퐁당 시간이에요. 오늘은 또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 무지개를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짜자잔! 간사님이 먼저 만들어 본 거예요. 무지개 도안에 색종이를 찢어서 예쁘게 꾸미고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썼지요. 우리 함께 같이 꾸며볼까요? 먼저 무지개를 그려볼 거예요. 밑그림을 그리고 무지개를 그리면 더 예쁘게 그릴 수 있어요. 무지개를 그리기 어려운 친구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세요. 무지개를 다 그렸으면 양면 테이프나 풀을 이용해서 무지개에 칠해주세요. 이제 색종이를 찢거나 작게 오려주세요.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 색깔의 색종이를 다 잘랐으면 무지개에 빨강색부터 붙이는 거예요.
무지개의 구름도 색종이로 붙이거나 사인펜으로 색칠해줘도 좋아요. 색종이를 모두 붙였나요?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사인펜으로 예쁘게 써보세요. 글씨를 쓰기 어려운 친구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예쁘게 써주세요. 짜잔! 완성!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예쁜가요? 우리 친구들도 색종이를 찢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